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칠월 이십팔일 자, K리그로 자, 한 경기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포항스틸 대 김천 상무 경기로 자, 한 경기를 준비를 해왔으니까 참고용으로만 꼭 부탁드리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포항스틸과 김천 상무 경기로 자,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포항스틸과 김천상무 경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와 삼 위의 경기고, 자, 십구 시 포항스틸야드라는 포항홈에서 경기를 치르죠. 현재 승점 사십사 점에 이 위, 승점 사십삼 점에 삼 위 기록하고 있는 김천상무고, 뭐 김천상무가 이기게 되면 순위는 당연히 바뀌겠죠. 자, 두 팀의 최근 성적을 보시면은 포항은 다섯 경기 동안 삼 승 일 무 일 패 십삼 득점과 칠 실점, 홈에선 두 경기 동안 이 승 칠 득점과 일 실점, 상무는 세 경기 동안 일 승 일 무 일 패 구 득점 육 실점, 아, 육 득점 육 실점, 상무는 다섯 경기 동안 이 승 일 무 이 패 구 득점 오 실점, 홈에서 세 경기 동안 이 승 일 패 팔 득점 삼 실점, 원정은 두 경기 동안 일 무 일 패 일 득점 이 실점 현재 기록 중에 있고, 두 팀의 해외 배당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일단은 정배는 포항스틸 쪽으로 정배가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약 이 점 이 정도의 배당을 줬지만서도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김상무 역배 세 배당 이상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죠. 그에 반면 무승부도 삼 점 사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이 점 오 어느 기준에서는 이제 오버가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을 짧게나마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두 팀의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다섯 경기 동안 일단 무승부가 두 번 일어났지만 포항이, 포항이 한 번 이기고 김상무가 두 번 이기면서 상대 전적 맞대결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김상무가 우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경기 예측도 한번 짧게 보시면은, 자, 김천은 병장들이 전역하고 이동경, 이동준, 김대원, 유강현, 맹성웅 등 후임 멤버들로 팀을 구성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선수 개개인 기량은 일 부 리그 팀 주전급 기량을 보유하고 있긴 하지만 축구를 혼자 하는 개인 종목이 아닌 열한 명의 선수들이 호흡을 맞추며 이뤄나가는 단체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 신면 선수들이 호흡을 완벽하게 맞추려면 시간이 더 필요해 보이는 상황이죠. 그만큼 팀워크가 아직까지는 안 맞다는 거죠. 반면에 포항의 경우 오르벤나, 그다음에 완델손, 김인성, 이호쟁, 허용준, 정재희 등 오랜 시간 동안 호흡을 맞춰 선수들이 서로 좋은 시너지 효과를 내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포항은 스틸야드 홈경기에서 매번 좋은 경기력을 선보이며 홈팬들을 기쁘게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도 군인팀 김천을 상대로 좋은 경기력과 공격 퍼포먼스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러므로 김천이 역대급 이변이나 변수를 만들어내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 이 경기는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것 없이 홈팀의 오세 속에 언더 가능성을 추천하면서 이 경기는 포항승과 언더로 자, 첫 번째 경기 추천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아, 오늘 첫 번째 한 경기만 준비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경기뿐 아니라 다른 경기들까지 조합 픽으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 링크 있습니다. 자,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포항스틸 김천상무 경기 자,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